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는 사무실이나 업무 환경에서 최고의 효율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조용한 저소음 마우스는 클릭 소리가 적어 조용한 업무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으며 인식률이 뛰어나 빠르고 정확한 입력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반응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작업 효율이 높아지고 안정적인 연결로 오작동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도 길어 자주 교체하지 않아도 되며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과 감도 좋은 마우스, 다양한 멀티미디어 키로 편리함이 가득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감도가 좋아서 작업이 편하다, 조용해서 사무실에서 딱이다, 반응이 빠르고 안정적이다 라는 긍정적 평가를 남기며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 세트는 업무용으로 최적화된 성능과 뛰어난 가성비를 갖춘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